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상구입니다. 오늘은 비트코인 일봉으로 조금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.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한번 빠졌다가 다시 빠지고 있죠. 이 부분을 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아래 RSI가 있는데 RSI가 지금 38 정도인데 저는 30까지는 RSI가 조정을 최소한 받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이렇게 표시한 부분이랑 이렇게 고점에서 횡보하다가 빠지는 부분을 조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제 예전 차트로 한번 돌아가 보면은 첫 번째 큰 상승이 있은 다음에 이렇게 RSI가 일봉으로 30까지 빠지는, 이제 보이시나요? 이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RSI가 지금하고 비슷하죠. 그리고 첫 번째 많이 빠졌다가 잠깐 반등했다가 빠지고 있는 것도 비슷합니다. 그러면 이 부분 아직 빠질 만한 여지가 있죠. 30까지 내려오면서 저는 내려왔다가 잠깐 다시 반등했다가 한번 폭락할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재수 없으면은 이 부분일 수도 있어요. 빠지는 부분. 둘 중 하나다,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직 하락이 끝난 게 아니다. 물론 하락이 끝나고 횡보를 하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 추세로 돌아서겠지만 지금 추세가 좀 돌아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다시 최근 차트로 와서 보면은 고점에서 이렇게 횡보한 것도 비슷하죠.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부분이랑 비슷하죠. 그리고 RSI가 30까지 빠지고 있는 것도 분명히 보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더 빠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제 의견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비트코인 매매하시는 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시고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